부산에 괴정 칠 구역이 있거든요. 괴정 칠 구역, 괴정 칠 구역에서의 재개발 구역이 있는데 여기 시공사로 에스케이 에코플랜트가 선정되었다는 기사가 있어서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여기가 지금 현대건설하고 컨소시엄으로 들어왔는가 봐요. 에스케이가. 여기 지금 괴정 칠 구역 완성된 종암도입니다. 약간 좀 언덕이 있는 것 같죠, 그죠? 좀 지역 자체가 좀 높아 보이죠? 에스케이 에코플랜트가 부산 괴정 칠 구역 재개발 정비 사업을 수주했다고 십오일 밝혔다고 합니다. 음, 이 사업은 도록 되어 있고 세대 규모는 지금 천팔백십구 세대, 한 천팔백 세대 정도 규모입니다. 그리고 총 도급액은 육천억, 육천팔십사억, 육천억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러면은 계산해 봅시다. 천팔백 세대 정도 짓는데 한 육천억 정도 들었다. 그러면은 세대로 나누면 얼마입니까? 삼억이 조금 넘죠, 그죠? 삼억 조금 넘는다. 아, 공사비는 세대당 삼억 조금 넘는 수준으로 보면 되겠구나 하는 게 감이 오시죠? 땅은 어차피 조합 거니까 여기서는 뭐야, 건물만 짓고 하는 그 비용 아닙니까, 그죠? 전체 사업비는 당연히 이보다 크겠죠. 근데 조합에서 감당할 부분이고, 총 도급 공사액은 육천억이다. 이천 세대 조금 안, 안 되게 짓는데, 그래서 아, 그럼 세대당 삼억 조금 넘게 짓는구나. 그래서 생각하시면 되겠죠. 자, 위치 보셔야 되겠죠, 그죠? 입지만 말씀드리고 요거는 넘어갈게요. 입지가 어딘가 하면, 자, 제가 미리 띄어놨습니다. 자, 일 호선 저 사하구 괴정동으로 가시면은 여기 사하구 괴정역, 괴정 지하철 일 호선에 괴정역이 있고 여기 사역이 있습니다. 그 사이 여기 괴정역에서 이쪽으로 괴정성당 쪽으로 좀 올라가다 보면은 요쪽 여기입니다. 여기 여기가 지금 괴정 칠 구역이거든요. 여기 보이시죠? 괴정 재개발 괴정 칠 구 해가지고 막 마크되어 있는 거. 요 왼쪽으로는 그 유명한 괴정 오 구역이 있습니다. 지하철 사역을 끼고 있는 괴정 오 구역이 여기 있고요. 바로 그 붙어 있는 데가 힐스테이트 사역. 지금 입주, 입주장이 한참 진행되고 있죠, 그죠? 이월 말까지 입주니까 지금 한참 입주가 진행되고 있는 힐스테이트 사역이 여기 있습니다. 여기에 바로 붙어 있는 구역이 지금 괴정 칠 구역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힐스테이트 사역, 괴정 오 구역, 괴정 칠 구역 이렇게 지금 이어지, 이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은 지금 괴정 육 구역이 있습니다. 괴정 육 구역도 유명, 유명하죠. 여기가, 여기도 롯데인가 뭐 그럴 건데.
왜냐하면 여기서부터 제이 대티터널이 뚫립니다. 제이 대티터널이 들어오는 위치가 여기서부터 쭉 나가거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이 대티터널이 개통이 되게 된다면 괴정 육 구역, 뭐 괴정 칠 구역, 괴정 오 구역, 그리고 힐스테이트 사역 다 가는 길목이거든요. 보면은 다 가는 길목이라서 뭐 호재로 작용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위치는 여기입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조사를 했겠죠. 또 이렇게 말씀, 말씀드리고 끝내는 거는 섭섭하잖아요. 그죠? 자, 알겠어. 괴정 칠 구역 뭐 알겠는데 보면은 위치가 뭐 그렇게 괴정 오 구역보다는 좋아 보이진 않죠. 이쪽은 산이거든요. 요즘 고지대입니다. 이쪽은. 그래서 괴정 오 구역은 뭐 거의 평지라 보시면 되는데 힐스테이트 사역은 여보다는 약간 고바우고 괴정 칠 구역은 여보다 조금 더 고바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좀 높아요, 여기는. 지하철역이 뭐 그렇게 가까운 거리는 아니죠. 초역세권이라 볼 수는 없고 이 정도면은 뭐 준역세권 정도. 아까 기사에서는 사하역과 괴정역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다는데 둘 다 멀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. 그렇습니다. 이 조합은 숫자는 얼마 안 되더라고 보니까. 괴정 칠 구역은 제가 다음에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프리미엄만 조사했는데 프리미엄이 지금 여기가 괴정 칠 구역이 일억 초중반 정도입니다. 일억 한 삼, 사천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, 보니까. 지금 시공사를 선정했다는 이야기는 조합이 설립되어 있다는 이야기고 사업시행 인가를 이제 받으려면은 한 일 년 이상 남아있다. 길게는 뭐 일 년 반에서 이 년까지, 뭐 짧게는 일 년 정도는 있어야지 사업시행 인가를 받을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괴정에서, 사하구의 괴정에서, 그리고 그렇게 입지가 뭐 썩 빼어난 그런 입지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사업 시행까지는 최소한 일 년 이상, 일 년 반 정도가 남아있는 그런 상황인데 프리미엄이 일억 초반이다. 일억 초중반이다. 일억 삼, 사천이다. 비싼지 싼지는 직접 판단하시면 됩니다. 다른 구역하고 비교하면 되는 거죠. 제가 사무실에 있는 저 서금사 오 구역, 서금사 오 구역이 지금 사업시행인가 총회를 했거든요. 사업시행인가가 이제 이, 삼월 달 정도면은 아마 진행되지 않겠는가 생각이 듭니다. 무조건 상반기 안에는 사업시행인가가 난다 봐야 되고, 자, 이런 단계인데 현재 프리미엄이 일억 극초반대. <laughs> 어디가 비싸고 어디가 싼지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
그리고 어, 아, 예. 여기는 지금 이제 괴정칠 같은 경우에는 어, 시공사가 현대건설하고 저 아까 에스케이 에코플랜트였죠, 그죠? 서금사 오 구역 같은 경우에는 자이 플러스 포스코죠. 자이 플러스 포스코. 그래서 시공사 면에서도 뭐 서금사호가 조금 더 앞선다 볼 수 있고, 총 세대수도 서금사가 삼천팔백 세대 넘고, 음, 그래요. 그래서 여기가 조금 지금 현재 시황과 비교해 본다면은 조금 비싸지 않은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네, 그렇습니다.